어? 내가 누구냐? 다이브 방어의 신 어린이즈. 상대 팀 다섯 명 다 근데 조합이 좋아요. 시속카딩은 뭐냐 진짜? 치명적이다. 가보자고. 화이팅. 와우, 스트라이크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빼자 빼자 빼자. 누나 빼자. 아, 죽었다 저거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적 double kill, triple kill,
Triple kill? 너넨 끝났다.
Triple kill.
쟤도 트리플 킬이네? 야, 치속 유지해주면 어떡해. 좀만 천천히 가지. 난, <laughs> 난, 아, 나 그냥 집 갔다 올게.
제압되었습니다.
천오백 원이야. 이건 집 갔다 와야 돼. 아니, 콜필드 사자 그냥. 콜필드 좀 에반가? 이렇게 사자. 사 킬 영 뎃 바루스 이즈리얼 vs 삼 킬 일 뎃 바루스. 바루스도 템 잘 나오긴 할 거야. 롱소드 두 개? 수류탄을 찍었구만. 나 일 렙이긴 해. 바루스도 일 렙. 나이스 그랩. 가자 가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타워 진짜 개세다 딜.
더블 킬.
타워 딜 감당이 안 되네. 저게 초반에 진짜 타워 세 대가, 세 개가 때리면 너무 세요. 근데 이즈리얼은 끝도 없이 성장한다. 성장의 끝이 안 보인다. 포라인이라 그냥 가도 될 듯? 이제 돈이 너무 많아서. 와, 상대 라클 겁나 빠른데? 하지 말걸 그랬나? 이거 하이머 바루스라. 와우, 스트라이크!
전장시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, 치속, 치속 터진 바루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어어어 씨에스 때렸다 한대. 당황해가지고. 리신이 피가 별로 없어서 그냥 압박해도 될 듯? Mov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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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수류탄을 안 맞기 위한 노력. 우리가 끌어도 타워 세 개 설치하면 우리가 손해봄. 나이스. 아, 까비. 저게 스턴이 안 걸리네.
제압되었습니다.
바루스는 무슨 낚시가 하고 싶었던 걸까?
일로 살렸다? 한 턴. 나이스 백스 전멸! 팔 킬 영 렙 이제 어떻게 막냐? 분당 일 킬 이상인데? 분당 일 킬 그 이상. 이거 못 막습니다. 아! 진짜 선 넘네. 가면 안 될 듯? 가면 타워 진짜 한 칸 남을 것 같아. 하이머딩 거라서. 어?
전설의
내가 누구냐? 다이브 방어의 신 어린이즈. 스포보다 정수. 근데 그 판마다 다르긴 해요. 상대 조합 따라도. 그냥 근데 가고 싶어서 가는 거임. 스포가 좀 더 안정적이긴 한데 정수가 가고 싶어요. 이코어가 구 분에 나오네? 구 분에 이코어 나오는 건 또 처음인데. 정수의 크라켄 그쵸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번 판은 크라켄 좀 애매해가지고 삼 코어 무조건 수은 안 가면 질 것 같아서 빌드 이렇게 갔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상체가 좀 말리네? 바루스 육 렙이긴 해?
제압되었습니다.
피해, 피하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! 우리, 우리 파이크를 없애버렸다. 와, 데미지 뭐야 이즈리얼. 와, 핵, 핵 데미지인데 핵 데미지? 잡으러 무조건 올텐데. 이론상 안 올 수가 없음 나를 잡으러. 북한 바로 뜯어먹고요. 이 년 사이 전멸. 아래로 피하면 누나에게 물리는 구도가 나와야 되는데 제가 또 힐이 있기 때문에 빨려들었죠. 상대팀 완전 빨렸죠. 미드비아. 저 조합의 안정성을 올리기에는 사실 쇼진만한 게 없긴 한데, 근데 수은이 일단 필수인 것 같고 일단은 롱 소드 사고 생각을 좀 해보자. 물기가 좋은 조합이긴 하단 말이죠. 쇼진은 좀 맛이 없으니까 드락사르로 간, 가자. 드락사르가 좀 맛있거든요, 템이. 상대가 씨씨기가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수은을 안 가면 안 돼. 근데 나보리 빌드를 가면 수은을 가기가 진짜 애매해서 삼 코어를 뽑기까지도 오래 걸리고. 그냥 공 돌면 쏴. 그냥 맞든 안 맞든 계속 쏴요. 이거 어차피 Q 계속 돌릴 수 있거든. 쇼진이요. 쇼진은 잘 컸을 때 상대가 탱 너무 단단한 애 없, 없고 내가 안정적이게 하고 싶다 싶으면 가는 건데 지금 이런 판 가는 거거든요. 근데 사실 재미는 드락사르가 좀 더 높아서 high risk high return이 또 재미있어서 피하고 드락 갈 거예요. 드락이 또 근데 나쁘지 않은 게 은신으로 또 할 수 있거든요. 사실 근데 쇼진은 정수약 달자를 갔을 때 효율이 더 나오는 것 같아요. 정수의 그 체력 낮은 단점을 커버치면서 가는 느낌? 삼일체는 사실 안 가도 체력이 충분해, 충분해서. 와, 저게 집을 가진다고.
들어가고. 우리 팀이 살짝 무리하는데? 얘다 쏴주면? 아, 알고 있었다. 눈치챘는데요? 쉔과 함께라면 죽지 않아. 제가 또, 아, 죽었다 이건. 오? 어, 리신. <laughs> 당황한 리신의 발차기는 어디로. 제가 또 점멸과 점멸과 수은이 다 있기 때문에 까비. 뜬금없이 시야 없는 곳에서 바루스가 왔네요. 제가 리신만 보고 있었기 때문에. 수은을 무조건 가야 되는 판이라 제가 정화를 안 들어서 크라켄은 생략했습니다. 크라켄 빌드는 나보리 필수라 삼 코어를 가야 돼서. 날라갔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아 다리우스 장인분 유튜브에 이즈로 출연하셨던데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은신. 아, 근데 나 너무 안정적이게 하는 것 같아. 살짝 공격적으로 좀 바꿔볼게요. 물론 아까도 공격적으로 하다 죽긴 했는데 바로 은신. 레넥한테 거리를 아예 안 주는 거임. 물론 저도 수은이 있긴 한데 드락사르가 진짜 낭만 아닙니까? 무빙 무빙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죽었다 이거. <laughs> 무빙 좋았는데 뒤에서 레넥이 나왔네. 아, 레넥 아니었으면 근데 잡을만 했겠다. 인정? 수은으로 풀고 딱 비전 써서 잡고 하면 되는데 근데 레넥이 뒤에서 나왔어. 피해주고요. 살짝 바루스 궁은 계속 생각하면서
아군이 당
피하고 백스궁도 생각해요. 평타로 잡았죠, 백스. 은신? 은신, 은신 활용해서 바루스. 백스랑 바루스가 나한테 궁을 아예 못 맞춰버리니 내가 다 피해버리니까 지금 당황스러울 거임. 그냥 수은도 안 쓰고 무빙으로 다 피하니까. 어? 은신 딱 하고? 딱 하고? Q로 잡고? 잡은 다음에 하나 어딨어? 하나 어딨어? 아씨! 아니 이걸 떠렌을 쳐. 아 진짜. 드락사르가 근데 진짜 맛있는 템이란 말이야. 근데 오랜만에 쓰니까 내가 잘 못 썼어. 커드라 야무지긴 한데 펜타 아쉽네. 진짜 암살자 느낌으로 삼만 구천. 아 근데 이게 초반에 너무 인베 때 우리가 잘 하긴 했다. 음, 인베 때 다 터트려서.